오늘도 반갑습니다. Hello, 你好, 샬롬, bonjour. 오늘은 10분 힙업 운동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스쿼트 20회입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시작 깔끔했죠? 오늘은 두 세트씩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스쿼트 레디 스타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어나면서 후, 일곱, 일어나면서 호흡 뱉으세요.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아홉. 네, 좋습니다. 잠깐 휴식. 다음은 누워서 힙 브릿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를 대고 무릎을 90도로 만들어주세요. 허리는 바닥에 닿지 않게 엉덩이와 허리를 드시고요. 총 20회 해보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올리면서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번 더 엉덩이 힘 들어간 거 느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네, 좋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외발로 힙 브릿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들고 왼쪽 뒤꿈치만 대고 준비해주세요. 각 12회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뒤꿈치로 왼쪽 엉덩이를 든다는 느낌으로 올리세요. 일곱, 여덟, 아홉. 두 번만 더. 하나. 좋습니다. 자, 이제 발을 바꿔서 왼발을 드시고요. 오른쪽 뒤꿈치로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마지막. 오케이. 엉덩이에 힙업이 뿜뿜 되는 걸 느끼시나요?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운동 제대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중둔근 운동입니다. 옆으로 누우셔서 위쪽 다리를 무릎을 쭉 펴서 뒤로 펴줍니다. 그 상태에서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 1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을 쭉 펴주시고요. 여섯. 다리를 뒤로 쭉 뺀 상태에서 여덟, 아홉, 열. 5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주사 맞는 부분이 굉장히 뻐근하실 거예요. 자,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15번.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10번 더. 여섯. 다리를 최대한 뒤로 쭉 빼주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한 세트 더 남았죠? 자, 다시 반대로 누워볼게요. 자, 중요한 거 다리를 쭉 펴서 뒤로 빼준 상태에서 15번 시작. 둘, 셋, 넷, 다섯. 올리면서 호흡을 후 뱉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바깥쪽이 무지 뻐근하실 거예요. 둘, 셋, 넷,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반대쪽 해볼게요. 자, 레디. 오케이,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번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엉짱되기 10분 전. 자, 한 번 더 중둔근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엎드리셔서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 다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무릎을 90도로 만들어서 그대로 옆으로 들어볼게요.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발을 바꿔서 반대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치 동작이 강아지가 오줌을 쌀 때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과 비슷하죠. 자, 한 번 더 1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이 옆구리 쪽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열, 하나, 둘, 무릎을 90도로 잘 유지하시고요. 셋, 두 번만 더. 넷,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숨 한번 고르고 또 다시 바로 반대쪽 동일하게 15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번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좋습니다. 자, 반대쪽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이번에도 15번. Ready go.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두 번만 더. 넷, 마지막입니다. 네, 오케이, 좋아요. 힘드세요? 잠깐 쉴까요? 아니, 안 돼요. 아직 쉴 수 없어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힙업 운동 엎드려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리를 90도로 구부려서 뒤꿈치가 하늘 방향으로 향해서 최대한 무릎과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반대쪽도 이어서 15회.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꿈치를 최대한 하늘로 올린다 생각하세요. 여덟, 아홉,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도 바로 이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반대쪽. 무릎 90도 시작. 하나, 둘, 허벅지를 최대한 띄우세요. 셋, 넷, 다섯, 엉덩이가 꽉 조여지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일어나셔서요. 이제 마지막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발 런지입니다. 오른쪽 다리를 들고 왼쪽 다리로만 무릎을 구부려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각 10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를 바짝 펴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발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왼발을 들고 오른발로 10회 시작. 하나, 둘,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시고요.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셋, 넷, 다섯, 호흡하세요. 여섯, 일어나면서 후 뱉으시고요. 일곱, 균형 잘 잡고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마지막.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트씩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마지막 한 번 더. 10회 시작. 하나, 둘, 셋. 균형 잘 잡으시고요. 넷, 끝까지 무릎 잘 구부리면서. 다섯, 허리 펴고 자세 잘 유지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힘내시고요. 아홉, 힘내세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그만. 여러분의 엉덩이 오늘 짱짱한 애플힙이 되셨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만 안녕.